안녕하세요. 4월 5일 화요일 장마감을 두고 HLB를 보겠습니다. HLB 탄탄한 모습이고요. 오늘 노터스는 좀 전해드릴 이야기가 좀 있겠네요. 앞으로도 HLB든 어디에서든 노터스와 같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점에서 상당히 주가가 오르고 고점에서 장대 음봉으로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일봉은 아직도 이렇게 61선을 이렇게 건드리고 있죠. 과연 이것이 61선을 21선을 터치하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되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내일부터는 이 위에서 서서히 지속적으로 5일선을 훼손하면 아니 됩니다. 일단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게 되면 갭을 띄우고 장대 음봉이면서 전일 종가를 이렇게 무너뜨리죠. 그렇게 되면 이 갭을 띄어서 전일 종가를 무너뜨리게 되면 일단 일부러라도 또는 전량이라든지 매도하고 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고 오늘 또다시 전일 종가, 전전일 종가라든지 이것을 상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 밑에서 팔았던 분들도 또 추격해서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대단히 위험한 행동이고요. 오늘은 분명히 어제보다는 거래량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이렇게 가다가 미끄러지게 된다라면 쌍봉의 역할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경우는 일단 익절을 한 그런 분들께서는 조금 더 편안하게 당분간 며칠이라도 좀 더 주가의 움직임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잠시 후에 조금 더 이어가고요. 우선은 HLB부터 보겠습니다. 일봉의 모습은 상당히 4일째 양봉의 모습이고 어제는 100원인가 올랐고요. 오늘은 50원 정도가 올랐습니다. 어쨌든 거래량이 31만 3천조 대당의 거래량이 바닥권에 형성을 하고 있으면서 주가는 조심스럽게 모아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모든 이평선들이 응집이 되고 있죠. 바로 힘을 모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다음 달이라면 별도 기준의 1분기 매출을 아마 어닝하게 될 것이에요. 깜짝 놀랄. 이번 1분기에 바로 장서에서의 로열티 수급을 받았죠. 따라서 또 그리고 FA의 인수합병을 했죠. 그렇다면 전년 분기 대비 몇천 프로가 이렇게 수치상으로는 어쨌건 보여줄 것이고 흑자 전환도 어느 정도 보여줄 것인지, 그렇다면 시장의 수급은 깜짝 놀라게 모여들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연신 저는 저점마다 현재로서는 모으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심스럽게 이곳에 저점을 하면서 상승을 했었고요. 다시금 여기에서 3만원을 바닥으로 하면서 주가는 이렇게 오르고 있죠. 그렇다면 하락 상승 하락 상승인데 요 저점이 이 저점보다 높여지는 그러한 이상적인 double bottom 쌍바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대단히 그렇다면 대기 매수세는 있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손절을 한다든지 또는 차익을 한다든지 매도세는 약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반증입니다. HLB 테라퓨틱스만이 여전히 하방 공구를 치고 있죠. 바닥을 찾고 있는 과정이다. 전혀 염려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HLB 제약과 그리고 생명과학 모두 바닥을 다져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장중에 롤링하는 상황에서 바로 직전에 저점에 이렇게 걸어두어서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잠시 우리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요, 코스피와 코스닥이 강보합으로 흘렀고요. 잠시 투자자별의 매매 동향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에서는 기관만 순매도가 2,500억 원의 순매도를 보였고, 개인과 외국인 위주로 모두 받아내는 그래서 강보합을 형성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어제와 반대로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었고, 개인들은 차익 실현하는 그러한 모습. 코스닥에서 개인들의 매매 금액을 보면 매도가 7조 1,466억 원이 되고요. 매수는 7조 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국내의 고객예탁금과 환율, 원유, 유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가는 상당히 올랐습니다. 서부 텍사스 원유가 105달러까지 상승을 했고요. 브렌트유는 109달러, 110달러에 근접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이렇게 비축유를 방출하자 이러한 부분으로 했었지만 여전히 유가 불안은 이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 다른 모든 금은동 이러한 원자재 가격도 일제히 오늘 상승으로 흐름이 됐고요. 3조 5천억 원의 이제 고객예탁금이 늘어나서 고객예탁금은 66조 8천억 원입니다. 그리고 신용융자 잔고도 21조 6천억 원에 해당합니다. 186억 원이 늘어났고요. 다만 더 다행스러운 것은 원달러 환율이 1.7원 내린 1212원으로 이렇게 맞췄습니다. 고객예탁금 빵빵하게 대기매수 자금 많고요. 환율 안정이 되고요. 그리고 미증시 3대 지수 모두 강보합을 보임으로써 우리는 안정적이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 흐름이 나쁘지 않죠.
코스닥 상황도 오늘 0.5% 올랐는데 껑충 튀어서 952포인트를 이렇게 됩니다. 바로 위에 파란색이 있죠. 이것이 121선입니다. 따라서 다른 종목도 그래요. 다른 종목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파스라는 종목도 이 녹색이 61선입니다. 61선을 넘어서면서 유의미한 거래량도 나오고서 이렇게 상승으로 이어져 가고 있죠. 또한 이러한 종목도 61선을 돌파하게 되는 61선이 녹색입니다. 요 녹색을 돌파하면서 거래량도 터지면서 유의미한 상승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따라서 코스닥 역시 그와 같은 모습은 아니어도 오늘 그리고 코스닥 시장의 거래량이 상당히 좋게 보였죠. 추가적인 상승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은 높다. 그래서 제가 HLB 주주님들께는 시황을 조금 더 해드리고 있잖아요. 글로벌 시장, 유가, 원자재, 동향, 유럽 시장 뭐 이런 등등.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지구촌에 있기 때문에 따로 유럽은 상승하는데 우리가만 폭락한다든지 그러한 상황이 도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제 금융시장 증시는 선진국 증시에 편입을 해야 됩니다. 2020년 우리가 코로나19 팬데믹을 겪어봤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생각했던 유럽이라고 하는 선진국의 나라들, 마스크 진단기 하나 없고, 우왕좌왕, 그러면서 뭐 마트에서 사재기하는 그러한 지하철의 지저분함 여러 가지를 우리가 과거에 생각했던 그런 깨끗한 선진국의 이미지는 없었다는 것. 금융시장 역시나 마찬가지 흐름으로 2020년을 계기로서 이제 3년 정도 뒤라면 K바이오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저는 그리 생각을 하고요. 이제 선진국 지수도 대한민국의 증시가 MSCI, 모건스탠리 지수에 편입을 되면서 그렇다면 50조 원을 추가적으로 이렇게 들어올 여지가 있죠. 패시브 자금이라 해서 어쨌든 우리 증시 올해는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더군다나 HLB 같은 경우는 역대급의 매출의 신장을 보이는 그런 한 해입니다. 따라서 저점 공략, 현재 HLB는 바닥에서 결결 힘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저점마다 담으셔도 괜찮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HLB 오늘을 공매도 한번 볼게요. HLB 공매도 조금 줄어든 모습이죠. 5만 주. 어제는 8만 5천 주의 공매도가 나왔고요. HLB 생명과학 오늘 50원 또 역시 올랐는데 오늘 공매도는 2만 2천 주, 어제는 3만 4,700주에서 조금 더 줄어들었습니다. 오늘 프로그램 상황을 한번 볼게요.
HLB 생명과학은 순매도, 뭐 크게 순매도라고 해봐야 48,000주 프로그램으로 매수하고 46,000주 샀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 HLB는 오늘 또 여전히 프로그램이 더 많아서 55,000주를 순매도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장중에 현재 13일째 외국인은 여전히 매수를 때리고 있다. 조만간에 지켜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고 봅시다. 이런 <laughs> 말이죠. 외국인이라고 해서 기관 투자라고 해서 주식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펀드 매니저를 기껏해야 30대 중후반 정도, 40대 초반, 한 10여 년도 되지 않은 그러한 모습들이고요. 그렇다라면 이렇게 기관 투자가가 유능하고 정보력이 좋다라면 연기금의 펀드 매니저, 펀드 매니저 중에 펀드 매니저를 연기금 운용자들이죠. 그러나 연기금 고갈된다는 건 다 아시죠? 운용 능력이 없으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따라서 그와 같은 걸 본다라면 기관 투자가, 특히 또 외국인 투자라고 해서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다라는 거. 우리는 중장기적으로 바라보면 가만히 사고 파는 거 구경하다가 어느 정도 시기가 돼서 수익이 나오면 한 방에 털고 또는 이렇게 하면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HLB제약 이틀간 순매도 소량이지만 보여주고 있고요. HLB테라퓨틱스, 오늘 또 여기 한 투신에서는 HLB 테라퓨틱스에서 지속적으로 소량이지만 하고 있고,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94,000주를 매수했기 때문에 94,000주 대략적으로 10만 주 정도 매수했기 때문에 이 정도 매도한다 손치더라도 지장은 없다. 바닥을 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노터스의 오늘 흐름은 어제는 63,000주 매도했고 오늘 또 다시 5만 주를 이렇게 매수했습니다. 다시금 노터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많은 공부해 보시기를. HLB가 주가 바닥에서 많이 고점으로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더 동반되면서 5일선을 무너뜨린 장대 음봉이 나오게 되면 어느 정도 전일 더군다나 갭을 띄워서 이렇게 전일 종가를 무너지게 된다라면 일단은 어느 정도를 차익을 실현하십시오. 그리고 오늘은 이제 8% 다시 올랐는데요. 아직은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아직은 지켜보는 상황입니다. HLB 지난 여름을 한번 볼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이렇게 고점에서 이렇게 음봉이 떨어졌습니다. 거래량은 그렇게 동반되지 않은 모습이고요. 어쨌든 고점에서 5일선이 무너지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밤 하락과 장대양봉 여기도 상승이 나왔네요. 이렇게 크게 잘 보이지 않나요? 일봉을 이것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살펴볼게요.
지난해 HLB입니다. 이 고점에서 이곳에서 음봉이 나오게 됩니다. 이곳에서부터 5일선을 이렇게 무너뜨리는, 그러면서 이렇게 되고 뚫고 올라, 만약에 상승하고자라고 한다면 지속적으로 이렇게 고점을 높여가지요. 그러나 어느 시점에서 이제는 며칠간 횡보하는 모습에서 이렇게 5일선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또 개팔하게 되면서 양봉, 음봉, 양봉, 음봉 결국에 이러면서 이곳 앞에 이 가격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서서히 이격이 줄이면서 무너지기 시작을 하죠. 따라서 이러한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이 노터스에 대해서 오늘 상승했다라고 해서 이 가격 전일 종가를 높였다라고 해서 오늘 거래량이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만약에 상승으로 계속적으로 이어져 간다면 이 고점을 조금씩이라도 서서히 5일선이 살아있으면서 뚫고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이 나와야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 노터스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이건 상당하게 어제가 누군가는 대단히 많이 파란색으로 파란 흔적이 이렇게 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31,000원이라고 하는 것을 지켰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것이 대략 몇 시인가요? 대략적으로 시간이 1시 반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거래량이 누군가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바로 돌파하기 어려웠던 자리죠. 얼마요? 35,000원이었습니다. 이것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렇게 높여져 갔습니다. 만약에 내일 이 흐름이 팩트라고 한다라면 이것을 돌파하게 점점적으로 진행을 할 것입니다. 조금 지켜보시면서 이것을 돌파하면서 안정적인지 아니면 갭을 띄어서 이곳을 가고 하락을 할 것인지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일단 의미 있는 내용은 돌파하기 어려웠던 점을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것을 돌파했다라는 것. 그리고 여기 전저점의 부분을 지지를 받고 올렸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여기에 차익을 실현하는 것이 페이크성이 또 일 수도 있고 팩트적으로 매도한 부분이고 이것이 페이크가 될 수도 있고 앞으로 조금 시간이 흐르게 되면 이것을 돌파하느냐 이런 부분을 우리는 진위를 가려볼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HLB에서, HLB생명과학에서, HLB제약에서, 또 넥스트사이언스에서 등등 이러한 모습들, 일봉에서의 모습 그리고 분봉에서의 모습에서 이와 같은 단기 상승한 고점에서 이러한 부분이 나올 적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를 오늘 꼭 노터스를 통해서 앞으로의 노터스의 흐름을 봐서 각자의 매매 패턴, 매도, 매수의 관점으로 어떻게 정립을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또 정리를 한번 하면요. 현재 일봉에서의 HLB의 모습은 나쁘지 않습니다. 대단히 좋은 모습이죠. 이제 조금만 하게 되면 21선과 얼마에 61선을 모두 만약 약간의 거래량을 이렇게 동반을 한다라면 이 61선, 21선과 61선을 돌파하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곳을 어려웠던 것을 돌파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에 여기에 3만원 초반에 머물러 있을 적에 많이 평단을 낮춘다든지 담아 놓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매출, 우리가 마켓이라고 하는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버는 기업이라고 한다라면 반드시 수급은 몰리게 됐습니다. 물론 시가총액은 그렇게 크지 않아야 되겠죠. 수백조, 수십조 이런 부분이 아니라면 현재는 HLB 또는 다른 HLB 그룹주의 모습은 현 위치에서는 충분히 매수에도 수익 낼 그러한 위치다. 이렇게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면서 오늘 화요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